오늘 예레미야 2장 11절에서 19절 말씀을 통해서 믿음의 진수 경외함이라는 제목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믿게 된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우리가 처음에 하나님을 믿게 된 이유나 과정이 누구나 다 있었을 것입니다. 어떠한 계기를 통해서 어떤 사람은 힘들고 어려울 때에 하나님의 위로하심, 하나님의 사랑하심 때문에 하나님을 알고 믿게 되기도 합니다. 또 어떤 사람은 힘들고 어려울 때에 그 하나님이 도와주시는 그 은혜 때문에 우리 삶 가운데에 그 주시는 그 축복 때문에 또 하나님을 믿고 찾게 되기도 합니다. 또 때로는 요즘 많이 강조되고 있지는 않지만 심판에 대한 두려움으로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으로 또 하나님을 믿게 되는 일들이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처음에 교회를 다니면서 처음 많이 들었던 말씀이 이 두려운 하나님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 많이 들었던 말씀이 세상의 마지막 때 그리고 천국과 지옥이 있다는 그런 말씀을 들었을 때에 하나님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이 있었고 하나님을 떠나서는 살 수 없겠다 그런 마음을 처음에 가졌던 것을 기억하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위로나 사랑, 하나님의 축복하심, 또 하나님의 그 심판에 대한 두려움, 이 모든 것들은 우리가 하나님을 알아가면서 순서에 상관없이 알아가게 되는 하나님입니다. 때로는 우리를 위로하신 하나님을 우리가 찾게 되고요. 때로는 우리를 축복하시는 하나님, 도우신 하나님은 하나님 우리가 찾게 됩니다. 또 때로는 하나님의 그 징계하심이 또 심판하심이 두려움이 있어서 또 하나님을 붙들고 또 나아가게 되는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러한 것들을 종합해서 생각해 보았을 때 하나님에 대한 바른 지식으로 하나님을 알고 믿어야 한다고 했을 때 여러분, 우리 믿음의 가장 본질적인 바탕이 되어야 하는 것은 하나님에 대한 경외심입니다. 경외심. 믿음은 하나님에 대한 이 경외하는 마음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나를 위로하셔야 하는 분이시기 이전에, 하나님은 나를 축복하셔야 하는 분이시기 이전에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경배를 받으셔야 할 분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경외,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해야 할 그런 본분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자신을 스스로 낮추셔서 우리의 친구와 같이 되어주셨지만 우리는 결코 그러한 하나님을 쉽게 생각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스스로 하나님의 그 격을 낮추어서 이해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본질적으로 우리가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크고 높고 놀라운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성경에 보면 하나님의 그 이름만으로도 온 천지가 진동한다라고 그 위엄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는 말씀이 하나님을 경외하라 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지음받은 모든 이 만물들의 마땅한 본분이 그 높고 위대하신 하나님을 경배하는 것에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33편의 3편 8절 말씀에 이렇게 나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온 땅은 여호와를 두려워하며 세상의 모든 거민들은 그를 경외할지어다. 세상에서 하나님의 위엄을 감당할 수 있는 그 무엇과 그 어떠한 존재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하늘에 천상에 있는 하나님의 보좌를 환상 중에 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보좌에 하나님을 둘러서 있는 천사들이 있는데 천사들의 모습이 특징이 있습니다. 날개가 6개가 있는데 두 날개로는 날고 있고 두 날개로는 다리를 가리고 있고 두 날개로는 얼굴을 가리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항상 하나님을 대면하여 서 있는 천사들일지라도 하나님의 그 위엄을 감당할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을 알면 알수록 격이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경외심이 생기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경외심은 기본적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경건하게 두려워하는 마음입니다. 단순하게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경건한 마음으로 두려워하는 것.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아는 자입니까? 만약 우리가 더 이상 하나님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면 그 근거는 무엇입니까? 우리가 고백하는 믿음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인하여 우리는 더 이상 정죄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진노를 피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맞는 말씀입니다. 그 복음으로 인해 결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는 정죄함이 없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믿음은 우리가 그와 같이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가 되어진 것을 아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다른 문제입니다. 하나님의 그런 사랑이 있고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가 되었다고 할지라도 우리에게는 항상 변함없이 있어야 할 것이 있는데 하나님에 대한 경외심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구원과 사랑을 믿지 못해서 갖는 두려움과는 차원이 다른 것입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어렵게 만드는 그러한 공포심이 아닌 것입니다. 그와 같은 사랑을 베풀어 주신 하나님을 가장 귀하고 가장 크고 놀랍게 여기는 마음이 경외심이라는 것입니다. 정말 하나님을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게 되었다는 것을 알게 된 마음.
정말 진실로 그 위엄 앞에서 머물고자 하는 마음이 하나님에 대한 경외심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의 경건은 하나님을 그와 같이 두려워할 줄 아는 마음입니다. 그리스도의 경건이라는 것은 어떤 기도를 많이 하고 말씀을 많이 하고 어떤 신앙의 격식과 형식을 잘 따라 하는 게 그게 경건이 아니라 그 심령 속에, 중심 속에 하나님에 대한 깊은 경외심이 있는 것을 경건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너무 강조한 나머지 하나님에 대한 경건한 두려움마저 다 제거해버린 측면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에 대한 경이로움이 사라져가고 있는 것입니다. 오히려 하나님을 내 필요에 따라서만 찾게 되고 가까이 하려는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너무 쉽게 생각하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내 환경에 따라 하나님 앞에 나아가거나 내 환경에 따라 하나님을 외면하고 멀리할 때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중심이 아니라 내 중심적으로 신앙생활을 하는 우리의 모습이 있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에 대한 경외심이 사라지면 하나님을 인간적으로 편하게 생각합니다. 인간적으로 쉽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정말 알면 알수록 하나님에 대한 사랑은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우리 안에 있는 것이 뭐냐면 그 놀라운 하나님에 대한 깊은 경외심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더 귀하게 여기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에 대한 경외심을 잃어버린 사람들의 모습이 오늘 본문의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어느덧 그들 가운데 하나님이 하찮은 존재가 되어져 버렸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위엄이 조금도 남아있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랬을 때에 나타났던 그들의 하나님을 대하는 그들의 모습이 오늘 본문에 있는데요. 11절 말씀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어느 나라가 그들의 신들을 신 아닌 것과 바꾼 일이 있느냐? 그러나 나의 백성은 그의 영광을 유익한 것과 바꾸었도다. 어느덧 하나님을 대하는 그들의 그 백성들의 모습이 이와 같습니다. 하나님이 전혀 중요하거나 두렵거나 놀랍지가 않은 분이 되어져 버렸어요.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도 존경심도 다 사라져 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의 필요에 따라 잠시 하나님을 버려두고 다른 신들을 스스로 만들거나 선택해서 따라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이 어떻게 이렇게 되어져 버렸습니까? 왜 이런 일들이 그들 가운데 있게 되었습니까? 그들 가운데 일찍이 하나님에 대한 경외심이 사라져 버렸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너무 쉽게 생각한 겁니다. 하나님이 그들과 그렇게 동고동락할 정도로 가까이 하신 분인데 그렇게 가까이 하시는 하나님을 쉽게 생각한 겁니다. 경외심을 유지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을 크고 두렵게 여긴 것이 아니라 어느덧 눈앞에 보이는 세상이 더 크고 두렵게 여겨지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대신에 애굽을 더 위대하게 여겼고 하나님 대신에 앗수르를 더 두렵게 여기고 따라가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의 신들을 받아들이고 그들의 그 나라들을 두려움으로 따르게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랬을 때 나타나는 모습이 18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네가 시홀의 물을 마시려고 애굽으로 가는 길에 있음은 어찌 됨이며 또 네가 그 강물을 마시려고 앗수르로 가는 길에 있음은 어찌 됨이냐. 여러분, 이 말씀과 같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애굽과 앗수르를 크게 여기고 두려워하고 특별하게 여기며 그들을 의지하고자 하였습니다. 그들에게 종속되고 말아버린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온 땅 위에 모든 신들 가운데 가장 크시고 두려운 분이신 것을 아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하나님보다 더 두렵게 할 그 무엇이 없다는 것을 아는 것이 여러분 믿음이에요. 곧 우리가 하나님을 두려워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요 자녀가 되어지지만 우리가 세상을 두려워하면 세상의 노예가 되어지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성경에서 하는 말씀이 두려워할 자를 두려워하라는 겁니다. 우리 모든 사람에게는 두려움이 있어요. 그런데 정말 두려워할 자를 두려워하게 되면 웬만한 것은 두렵지가 않습니다. 우리가 어떠한 어려움을 당할 때에 큰 도전이나 큰 시험을 당하면은 웬만한 시험은 그렇게 두렵지가 않아요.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정말 하나님 두려워할 분을 두려워하게 되면 하나님 외에 두려워할 게 없어요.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하라는 것은 여러분, 우리로 하여금 이 땅의 그 어떠한 것에도 두려움에 떨거나 종속되지 않게 하기 위함입니다. 하나님 외에 크고 두려운 존재가 이 땅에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를 온전하게 하는 두려움이 있고 우리를 올가매는 두려움이 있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차이는 바로 경외심에 있습니다. 내가 누구를 경외하는가? 여러분, 우리에게는 참으로 하나님에 대한 경외심이 있습니까? 더 나아가서 우리의 믿음이, 하나님을 믿는 우리의 믿음의 목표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에 맞춰지고 있습니까? 우리가 신앙생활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하나님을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하나님을 편하고 쉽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더 깊이 생기게 되는 경외심. 여러분, 이게 믿음인 것입니다. 믿음을 하나님을 편하게 만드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믿음 안에서 자유롭게 되었다고 했을 때에 이제 어느 것에도 매이지 않게 되었을 때 하나님마저 매이지도 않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도 뭔가 두렵고 떨림이 없고 그렇게 되어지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그 사랑을 깨달으면 깨달을수록 하나님 앞에 하나님에 대한 깊은 경외심이 생기는 것이 여러분 우리의 믿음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의 궁극적인 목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라고 말씀은 계속해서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초청의 말씀처럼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하나님의 백성들과 성도들의 복이라 하셨습니다. 그런데 반면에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에 대한 경외함이 없는 것이 여러분 고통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19절 말씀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네 하나님 여호와를 버림과 네 속에 나를 경외함이 없는 것이 악이요 고통인 줄 알라. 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라. 여러분, 이 말씀 우리가 정말 깨닫기를 원하고 우리가 깊이 우리 마음 가운데 새겨지기 원합니다. 이 말씀과 같이 정말 고통인 것은 어려운 환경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정말 고통은 무엇이냐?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없는 것이 여러분 고통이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이 우리에게 정말 깨달아지고 믿어지고 이해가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세상의 모든 것이 여러분 하나님에 대한 경외함이 없다는 것은 그게 왜 고통이냐면 하나님에 대한 경외하는 마음이 없는 가운데는요, 세상의 모든 것이 두려워지는 것입니다. 그게 우리를 고통스럽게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우리가 이 시대의 문제들을 생각할 때에 이전보다 환경이나 삶이 더 어려워져서 당하는 그러한 고통이 아닌 것을 우리가 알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 세대 가운데에 여러분 하나님에 대한 경외함이 없는 것이 고통인 것을 우리는 볼 줄 알아야 됩니다. 여러 가지 어려운 환경들, 고통당하는 사람들, 그러한 것들을 봤을 때, 믿음의 눈을 봤을 때 저것 때문에 저 사람이 어렵구나, 저 환경 때문에 고통을 당하는가, 그게 아닙니다. 세상에서의 당하는 고통은 뭐냐면 말씀대로 하나님에 대한 경외심이 없는 가운데 그 가운데 절망하고 좌절하고 그 가운데 낭망하여 당하는 고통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자녀들을 생각할 때에 걱정되지 않습니까? 우리 자녀들이 어떻게 이 세대를 감당할 수 있을까? 그들이 자기들의 삶을 잘 세워갈 수 있을까? 여러분, 그럴 때에 그것을 준비해가는 과정 속에서 학업이나 지식이나 능력이나 그것이 있고 없고를 염려하고 걱정할 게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 아이들 가운데에 말씀처럼 하나님에 대한 경외심이 있다면 여러분 정말 걱정할 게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경외심이 있는 그 모습이 여러분 이 세상을 반드시 감당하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대표적인 예가 있지 않습니까? 어렸을 때부터 어려운 환경 속에서 정말 감당하기 쉽지 않은 환경 속에 처해져 있는 그 소년들, 요셉과 같은 사람들, 다니엘, 어린 나이에 다니엘과 세 친구들, 포로로 잡혀간 아이들의 모습들, 어려서 젊은 청년의 시기에 광야로 나아간 다윗의 모습 속에 여러분 그들이 그 환경 속에서 좌절하거나 낭망하거나 또 그 가운데 죄의 유혹에 빠지지 않고 그 모든 환경을 이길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그들 가운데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요셉이 죄 가운데 빠지지 않을 수 있었던 것, 다니엘과 세 친구들이 우상 앞에 절하지 않을 수 있었던 것, 그들이 그러한 환경의 위협을 두려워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경외하는 마음으로 그것에 굴복할 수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결국에는 그 경외하는 마음이 그들을 그 환경 속에서 우뚝 서게 만들었다는 것을 우리는 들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랬을 때 오늘 말씀처럼 경외함이 없는 것이 고통인 줄 알라. 여러분 그렇다면 경외함이 믿음의 사람들의 능력입니다. 내 안에 경외함이 있다면 정말 세상 가운데 두려워할 게 없어요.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인데 이 땅 가운데에 그 무엇을 우리가 두려워할 것이 있겠습니까? 모든 것을 감당하게 하는 힘이, 마음이 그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그것이 나타난 복음을 오해해서는 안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만 받기를 구하게 하는 어린 자녀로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안에 성령이 임하시고 주님과 동행한다는 것은 단지 하나님과 친밀하게 되었다는 그 의미로 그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언제든지 하나님을 가까이하고 찾고 할 수 있다는 것을 하나님의 나와 관계 속에서 매우 어떠한 격식도 없이 편하게 되었다는 것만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복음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서 더 성숙한 자녀가 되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은요, 성령의 임재는 우리가 더욱 하나님을 경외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안에 임하셨다는 건 뭐냐면 내 안에 그 하나님을 모신 자로서 경외하는 마음이 되어진 것입니다. 경외하는 사람이 되어진 거죠. 사도행전에서 예수님의 부활을 경험한 제자들의 모습을 봐도 그렇습니다. 그 이전에 그들은 자기의 욕심을 따라 예수님을 믿고 따라다녔어요. 이기적인 신앙이었습니다. 자기들이 얻을 것만 구했던, 생각했던 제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을 때 그들에게 비로소 생긴 것이 예수님에 대한 경외심이었어요.
여러분, 예수님은 변함없이 그들에게 친구가 되어주셔서 찾아오셨어요. 친근하게 찾아오셔서 그들에게 먹을 것을 준비해 주시고 그들을 위로하시고 격려하셨어요. 이전보다 더 관계가 회복되어지고 더 끈끈해지고 그런 관계가 되었어요. 그러면 제자들이 예수님을 더 편하게 생각한 것이 아니라 그 예수님을 알게 되었을 때 생긴 것이 예수님에 대한 경외심이 더 깊어졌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 이후에 제자들의 한 모습이, 제자들의 모습을 보면, 사도행전을 보면은 예수님에 대한 더 깊은 경외심으로 그 복음을 전해가는 그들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더 귀히 여기고 그 말씀을 더 중요하게 붙들고 복음을 전하는 제자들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들에게 하나님의 경외함이, 하나님에 대한 경외심이 새롭게 되어진 것입니다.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알게 되니까 예수님을 경외하지 않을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 마음이 있을 때 하나님은 어떻게 하십니까? 그들을 더욱 담대하게 하시고 그들에게 능력 있게 하시고 그 어떠한 것도 두려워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하게 하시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이 시대에 여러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세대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러할 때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세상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을 때 그 가운데 하나님을 경외할 줄 아는 사람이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의 본분입니다. 하나님, 저만큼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되길 원합니다. 여러분, 때로 가끔 거울 앞에 서서 자신의 모습을 한번 살펴보십시오. 내 모습은 정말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일까? 여러분, 그 모습 속에서 내가 하나님 앞에 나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되길 원합니다. 이 고백 속에요. 여러분, 하나님이 나를 주목한다는 것이 느껴집니다.
아멘.
세상에서는 나를 크게 여기지 않고 멸시하고 무시하는 모습이 있을지라도 하나님, 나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되길 원합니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이 주목하는 그 느낌이 있어요. 그래, 네가 나를 경외하는 것을 내가 보고 있다. 여러분, 그것이 우리 믿음의 능력입니다. 그 힘을 다른 곳에서 얻을 수가 없어요. 비할 데가 없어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로 인정받는 것만큼 여러분, 그 어떠한 은혜와 그것을 비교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믿음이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정말 하나님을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우리 안에 나타나는 모습, 하나님에 대한 깊은 경외심, 여러분 그 믿음으로 정말 하나님을 기쁘시게 드리는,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드리는 저와 여러분 우리 교회 가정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 생각하면서